왜? 음. 락테이스.
아, 유당의 끝내 이루지 못한 슬픈 사랑 이야기. 오늘의 주제, 유당불내증 과정입니다.
뿌꾸뿌꾸 my 락테이스.
유당은 오늘 무척 설레고 있습니다.
<laughs> 지금 만나러 갑니다.
유당은 우유에 섞인 채 식도 워터 슬라이드를 타고 쭉 미끄러져 내려옵니다.
아!
어서와 산.
락테이스.
기존세 위액이 많이 당황했네요. 원래 우유는 위가 아니라 십이지장에서 공장의 중간 부분까지 소장 부위에서 분해와 흡수가 이루어집니다.
바이바이.
그렇게 우유 속 유당은 소장의 시작점인 십이지장에 도착합니다.
락테이스. 락테이스.
아밀레이스.
트립신.
라이페이스.
셀, 셀. 이때 소화 삼 대장과 쓸개즙이 나타나지만 락테이스라는 친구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.
락테이스. 뭐라고?
사실 이 몸의 주인은 락테이스, 즉 유당분해 효소가 없는 유당불내증이었던 겁니다.
힝, 락테이스.
유당은 분해되지 못한 채 대장에 도착하게 되는데요. 이곳에서 생각지 못한 존재들을 만납니다. 바로 대장에서 살고 있는 세균들입니다.
히히히히. Welcome, welcome.
특히 장내 세균들 중 유당 발효 능력을 가진 세균들이 있는데요.
히히히히. 발효, 발효.
어, 어, 어.
유당은 장내 세균에 의해 발효되어 포도당과 유기산으로 분해되기 시작하죠. 그리고 이 과정에서 수소, 이산화탄소, 메탄이 혼합된 가스도 발생합니다.
아, 배.
대장 내에는 발효 분해된 유당의 부산물들로 인해 삼투압이 높아지게 되는데요. 그 결과 대장 내에 수분이 늘어나 변홍수가 일어납니다.
락테이스.
안타깝지만 유당은 결코 그토록 찾던 락테이스를 만나지 못했습니다. 슬픈 사랑의 결말은 유당불내증은 생각보다 훨씬 더 흔합니다. 전세계 육십팔 퍼센트, 한국인의 경우 칠십오 퍼센트가 유당불내증인데요. 혹시 유당불내증이 있으시다면 락토프리 제품이나 두유와 같은 대체품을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